이번 시간에는 멀티미디어, 즉 비디오와 오디오를 웹페이지에 구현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는 오디오 비디오 베이스 폴더 안에 index HTML을 보고 있습니다. index HTML live server로 해서 브라우저에서 보고 있어요. 자, 우리가 비디오부터 먼저 웹페이지에 구현을 해볼까 합니다. 자, 비디오는 웹페이지에서 구현될 수 있는 비디오 포맷은 MP4가 가장 범용성이 높습니다. 웹페이지에서 구현되는 비디오의 포맷은 교재의 표를 참조해 주시고요. 저는 바로 비디오를 구현하는 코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디오는 이미지와 마찬가지 비디오 태그로 video 해서 비디오 태그에다가 소스 안에 비디오의 경로를 넣게 돼 있어요. 자, 비디오는 지금 예제 폴더의 비디오 폴더 안에 vivaldi mp4라는 걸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deo 폴더 안에 vivaldi mp4를 지정해 볼게요. 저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과 같이 이렇게 동영상이 화면에 표시가 돼 있어요. 자, 근데 동영상을 제어할 수 있는 UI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controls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Controls를 추가하고 브라우저 화면을 보시면 이제 기본적인 이런 UI가 나타나고 있어요. 이 UI는 브라우저들마다 조금 상이하게 나오니까 만약에 얘를 통일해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HTML5의 비디오 플레이어 같은 라이브러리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상태에서 플레이를 해보면요. 자, 이렇게 비디오가 잘 플레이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만약에 이 페이지가 열리자마자 저 비디오가 플레이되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autoplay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동으로 지금 화면을 열자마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저장하고, 자, 이렇게 비디오가 플레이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지금 웹페이지에서 페이지가 열리자마자 좀 전처럼 소리가 있는 매체가 바로 실행되면 안 됩니다. 웹 접근성 차원에서 브라우저를 귀로 듣는 시각장애인 분들은 지금 메뉴나 그런 내용들을 귀로 들으려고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음악이 나와버리면 내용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리가 있는 영상은 반드시 사용자가 원할 때만 플레이가 돼야 해요. 얘를 제가 지금 이 index HTML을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other browser에서 파이어폭스를 선택해 볼게요. 모질라 재단의 파이어폭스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파이어폭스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자동 플레이가 안 돼요. 자동 플레이가 안 되면서 위에 여기 부분에 플레이에 X가 돼 있어요. 이렇게 마우스를 살짝 올려보면 이 사이트에 소리 있는 미디어 자동 재생을 차단했습니다. 이게 맞습니다. 소리가 있는 녀석은, 예, 소리가 있는 비디오는 자동 플레이가 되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얘도 저는 소리가 안 나오게 하고 자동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소리 음소거 속성을 이용해서 muted를 넣어보겠습니다. Muted. Muted를 하면 지금 뒤에 보시면 브라우저에서 플레이가 되고 있지만 소리가 안 나요. 그리고 멈추고요. 좀 전에 파이어폭스에서 보면 파이어폭스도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이어폭스에서도 이제 자동 플레이가 됩니다. 소리가 안 나니까 안전하게 자동 플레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비디오라는 태그를 사용해서 영상이 화면에 출력되게 했는데요. 지금 비디오 같은 경우를 보면 이미지와 다르게 비디오는 시작 태그와 종료 태그가 있습니다. 종료 태그가 있다는 얘기는 이 사이에 컨텐츠를 넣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만약에 저 mp4라는 형식을 지원하지 않는 브라우저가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span 태그 또는 뭐 p 태그를 이용해서 이 브라우저는 비디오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런 메시지를 띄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브라우저, 우리가 보고 있는 브라우저는 지원을 하니까 당연히 이 내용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영상이 플레이 될 때, 영상이 플레이가 될 때 저는 얘가 지금 보면요. 잠깐 auto play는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Auto play를 끄고 보면 지금 영상의 가장 첫 부분이 보이고 있거든요. 플레이 되기 전에. 자, 근데 플레이 되기 전에 저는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나 또는 이 영상을 대표하는 이미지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포스터 속성입니다. 포스터 속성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터 속성의 값으로 영상에 마치 썸네일, 유튜브의 썸네일 같은 그런 역할로 같은 폴더 안에 보시면 이미지 폴더 안에 비발디의 jp4가 있습니다. JPG가 있어요. 저 JPG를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ages 안에 비발디 JPG라고 했어요. 그러면 지금 보고 있는 요 JPG, 이게 플레이 되기 전 영상이 되겠고요. 플레이를 하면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플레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스터를 추가해 봤고요. 다음으로는 오디오를 화면에 출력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도 마찬가지 오디오 소스 안에다가 오디오는 오디오 폴더 안에 honeybee라는 mp3가 있어요. 자, mp3도 모든 브라우저에서 지원하는 음원 파일이기 때문에 모든 브라우저에서 재생 가능합니다. 오디오 폴더 안에 있었죠? 오디오 폴더 안에 이렇게 지정을 했어요. 얘도 보면 지금 이렇게 저장하고 보면 아무 UI가 없습니다. 여기도 만약에 음악을 컨트롤할 수 있으려면 controls가 이렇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controls가 있고요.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음악이 잘 재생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음악도 마찬가지로 지금 오디오 열고 닫고 태그가 있어요. 그러면 이 사이에다가 만약에 이 mp3를 지원하지 못하는 브라우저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이 브라우저는 mp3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런 메시지를 넣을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비디오나 오디오를 넣을 때 여기에서 지금 제가 비디오 안에 소스, 오디오 안에 소스라고 했는데 이 태그를 조금 더 바꿀 수 있습니다. 한번 바꿔볼게요. 오디오 부분부터 한번 보면요. 예, 주석 처리하고 같은 태그를 복사해서 아래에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소스를 바로 이 자리에 넣는 게 아니라 잘랐어요. 여기에 소스 태그를 이용해서 소스 태그에다가 소스 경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다가 좀 전에 잘랐던 경로를 넣어주시고 타입을 지정해 줍니다. 타입을 오디오에 얘는 mp3였죠? mp3 라고 해주고요. 그리고 얘가 우리가 웹페이지에서 음원 재생할 수 있는 포맷 중에 또 뭐가 있냐면 OGG 파일이 있어요. OGG 해서 이건 HTML5에서 새로 생긴 음원 타입이고요. 얘도 여기에서 타입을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러면 혹시나 얘를 지원하지 못할 경우에 얘도 얘를 지원하지 못할 경우에 또 다른 포맷을 지정해 놔서 이렇게 대체 소스를 넣어 놓고 이게 안 될 때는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띄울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지금 얘 나오고 있고요. 비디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얘를 주석 처리하고요. 주석 처리를 했고 마찬가지 그대로 복사해서 하단에 넣되 여기에서 소스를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여기에 소스 태그에다가 소스 태그에, 소스 태그는 스스로 열고 닫는 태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앞서처럼 이렇게 해도 되십니다. 여기다 소스에다가 넣어주고 얘 타입이 mp4죠. 그럼 타입을 적어줍니다. 비디오에 mp4다 라고 해서 타입을 적어주시고, 비디오가 또 어떤 타입도 있겠냐면 WebM 해서 HTML5에서 새로 생긴 형태가 있습니다. 이걸로 지정하실 수도 있고요. 또 OGG와 비슷하게 OGV가 있어요. OGG나 OGV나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비디오의 포맷으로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이것도 지원 못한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화면과 같이 이렇게 출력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저는 얘들이 이 파일은 당연히 없지만 지원하는 것만 이렇게 해서 화면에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비디오를 우리가 넣을 수 있는데 비디오를 구현하실 때 주의점이 있어요. 이 비디오의 영상의 크기가 지나치게 크면 웹사이트의 트래픽을 잡아먹습니다. 트래픽이라고 하면 호스팅 서버든 웹서버든 간에 사용자가 웹페이지에 주소로 들어와서 여러분의 페이지를 보고 있다는 건 이 비디오나 오디오나 이미지를 해당 컴퓨터에 다운로드가 됐다는 얘기예요. 서버에서는 그렇게 다운로드 되는 양을 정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몇 메가 또는 몇 기가까지를 다운로드 할 수 있다라고 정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무료로 웹 공간을 주는 닷홈의 공간을 잠깐 보면요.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무료 호스팅에 가볼게요. 무료 호스팅에서는 지금 트래픽을 1일 300메가를 줘요. 그러면 300메가가 초과하면 그러면 웹사이트에 트래픽 초과라고 해서 더 이상 아무 내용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들이나 오디오의 용량이 큰 경우에는 이걸 직접 서버에 올려서 서비스하는 것보다는 유튜브나 비미오 같은 서비스에 등록을 한 다음에 그 내용이 웹페이지에 나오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것도 간단하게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유튜브에서 비발디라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비발디라고 검색했을 때 여기 비발디의 Four Season 얘를 만약에 웹페이지에 넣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공유에서 퍼가기의 이 코드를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인 옵션 플레이어 표시를 할지 말지도 고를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 컨트롤을 표시하지 않고 전체 문서를 코드를 복사해서 하단에 내용의 구분선 하나 넣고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을 보겠습니다. 브라우저 화면을 보면 이렇게 유튜브의 영상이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 원래 비디오의 비율대로 요 width와 height를 넣어주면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고요. 클릭하면 당연히 플레이가 됩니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 유튜브가 다 좋지만 이 유튜브가 끝났을 때 뒤에 광고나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것들이 잘못하면 웹사이트의 목적하고 다른 내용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보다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비미오의 영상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도 추천을 합니다. 비미오 사이트에 한번 가볼게요. 사이트에서 vimeo.com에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미오에서도 검색을 통해서 상단의 워치 부분에서 비발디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비발디라고 검색을 해봤고요. 비발디에서 연주 영상 아무거나 선택을 해볼게요. 선택을 하고 여기에서 이 종이 비행기 모양을 클릭하면 여기도 embedded의 코드를 확인할 수 있고요. 쇼 옵션에서 다양하게 반응형에 넣을 건지 고정 사이즈로 할지 선택하실 수 있고요. Show text link에서 링크를 보이게 할지 말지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 제어하고 여기 기본 코드만 나오게 하고 복사를 해볼게요. 복사를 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영상이 나올 수 있어요. 자, 비미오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등록할 수 있는, 주에 무료로 등록할 수 있는 용량에 제한이 있습니다. 물론 앞서 C 플랜에 가서 유료로 하면 용량이나 그런 것들, 시간이나 그런 제약들을 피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얘의 장점은 앞뒤 광고나 중간 광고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리고 끝났을 때도 광고가 없이 깔끔하게 비디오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웹페이지에서 보여주면 앞서 말씀드렸던 트래픽 걱정 없이 비디오나 오디오를 웹페이지에 넣을 수 있습니다. 또는 또 한 가지 서비스로는 이렇게 내가 만든 mp3나 mp4 이런 파일들을 외부 서버, 외장 트래픽 서버에 올리는 방법도 있어요. 사이트만 간단히 소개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클라우디나리라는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클라우디나리라는 서비스에 가입을 하시면 무료로 10기가 정도의 트래픽 서버를 줍니다. 그러면 얘들이 제공하는 업로드를 하면 해당 파일의 절대 경로를 알려줘요. 그럼 그 절대 경로를 여러분 페이지에 여기에 이런 상대 주소가 아니라 절대 주소로 넣어주시면 여러분 서버의 트래픽을 잡아먹는 게 아니라 클라우디나리에서 제공하는 트래픽 서버를 주기 때문에 훨씬 더 트래픽을 절약하면서 비디오나 오디오를 서비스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서비스는 회원가입하고 업로드를 하면 되기 때문에 별도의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디오, 비디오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